와이티엔 사이언스는 이천십구 년 국정감사를 앞두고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의 주요 현안을 짚어보고 이에 대한 해법을 들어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네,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자유한국당 간사인 김성태 의원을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. 네, 위원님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어서 오세요.
네.
네, 정치권이 좀 시끄러운 와중에 다음 주 국정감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자, 국회 과방위 간사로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안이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지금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새로운 블랙홀이 하나 생겨 있죠.
네.
조국 블랙홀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당히 미래지향적인 그 이 과학기술 어, 정보방송통신위원회가 좀 그런 정책적인 부분을 준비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, 이제 이 조국 관련 블랙홀에 많이 지금 그 지체되는 느낌인데요. 어, 우선적으로 저는 어, 이 과학기술 정책도 신뢰에 기반해서 어, 앞서가야 되기 때문에 에, 이러한 그 신뢰 해결을 위한 그 이 조국 사태가 조기에 해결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예.
네.
예, 그래서 우선 어, 이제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뭐 연구 논문 이슈나 또는 뭐 다양한 어, 이슈들이 있지 않습니까? 버스 와이파이 뭐 문제도 있고.
네.
그런데 하여튼 그런 어, 문제도 아마 우리 위원님들께서 많이 이제 다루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어, 특히 이제 지금 어, 여론 왜곡과 관련해서 어, 이 여러 가지 그 좀 이슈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와 관련된 어, 방송의 공정성 문제나 또는 어, 포탈 이슈 뭐 이런 이슈들도 상당히 많이 공방이 되지 않을까.
예. 네.
그리고 관련 또 우리 증인 신청도 좀 많이 한 편이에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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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방금 포털 이슈 말씀을 하셨는데 이와 관련해서 가짜뉴스 문제가 계속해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번 한상혁 방통위원회 위원장의 그런 인사청문회에서도 가짜뉴스 문제가 화두에 올랐었는데 정부와 여당에서는 미디어 규제를 좀 강화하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
네. 예.
여기에 대해서 의원님 생각은 어떠신지요?
기본적으로 지금 우리 제사의 물결 시대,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가장 기본적인 키워드가 뭐냐면 어, creative people power, 정말 현명한 국민들의 시대인 것이죠.
예. 예.
네.
그래서 이 여론이라는 것은 bottom-up의 에, 그 여론이 형성이 중요한데, 이제 이 가짜 뉴스라는 것을 정권이, 국가가 재단하고 기준을 만들고 또 이것이 가짜 뉴스이다 아니다 라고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독재로 흐를 위험성이 크다라는 것이죠.
예.
네.
그래서 물론 어떤 부분에서 기준을 정부가 정권이 어떤 기준을 만들어서 가짜뉴스 판정을 하려고 드는 것 자체가 지금 시대에 맞지 않다. 왜냐하면 지금은 모든 것이 햇볕 아래 다 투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서로 소통하고 토의하고 공유하고 이 개방과 공유의 시대에 가치에 맞는 그런 형태로 가야 되기 때문에 현명한 국민들에게 그 판단을 맡기, 맡기게 하는 것이 지금 시대의 대세적인 것이다. 따라서 가짜뉴스 판단의 기준을 국가가 통제하고 규제하려고 하는 것은 이미 과거의 그런 어, 독재국가에서 하던 그런 흐름으로 갈 우려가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한다라고 제가 이제 예, 말씀을 드리고 있죠.
네. 예, 참 뭐 방법은 논의를 해봐야겠지만 가짜뉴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꼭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.
네.
음.
자, 지난달에 이 망 이용료와 관련해서 페이스북이 방통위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행정소송에서 승소를 했고요. 이와 관련해서 글로벌 씨피, 그러니까 콘텐츠 제작업체에 대한 권익 침해다라는 음. 의견이 있는가 하면 어, 국내 씨피가 역차별을 받고 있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. 이 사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이제 글로벌 트렌드를 보면 뭐 유럽에서도 그렇고 어, 이 국내와 그 해외 사업자들의 역차별에 대한 그 벽을 없애는 것이 일반적인 추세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, 국내 사업자와 해외 사업자가 어, 역차별을 어, 받지 않도록, 국내 사업자가 특별히 역차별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
예.
예.
그래서 따라서 관련해서 어, 법도 많이 제한이 돼 있는데 저도 그 법안 하나를 이미 제출해 놓은 상태입니다.
예.
예를 들면 어, 해외 글로벌 사업자가 우리나라에서는 어, 우리 어떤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대리인이 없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어, 그런 지정 대리인제를 어, 두고 어, 그 합, 국내 법에 합당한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것이 제가 낸 법안 중에 하나입니다.
네. 어, 지정
예,
예.
대리인이요.
예, 지정 대리인 제도입니다.
예, 그렇군요.
네.
자, 일단 뭐 페이스북에 손을 들어준 그런 법원에 대해 방통위는 항소를 하겠다 이런 의견을 밝혔는데 관련한 뭐 역차별 논란을 해소할 수 있는 계기가 될지는 지켜보도록 하고요.
네네.
자, 최근 과학계에서 가장 시급한 이슈하면은 일본의 수출 규제를 들 수가 있습니다. 최기영 과기정통부 장관도 소재 부품 장비 분야 육성을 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혔는데, 자, 현재 우리나라가 이 분야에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한데요.
그래서 이 부분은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. 특히 이제 이 글로벌 갈등을 통해서 어, 갑자기 이 문제가 이제 부각이 됐는데, 사실 이것은 어, 중장기로 준비를 해야 될 어, 이슈입니다.
예.
부품 소재 개발, 개발이라는 게, 이 연구 개발이라는 게 이 하루아침에 투입해가지고 또 그와 관련된 어, 인력 양성이나 또는 관련된 연구 환경이나 또 이런 연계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이, 그 준비가 돼야 되는데, 한마디로 생태계죠.
예. 네. 예.
이 그러니까 부품 소재 플랫폼이라고 할 수, 할 수 있는 생태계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될 때 이것이 시장의 논리로서 이게 기업들도 참여하고 또 이것이 선순환적으로 나가는데, 이제 이것이 지금은 그 글로벌 차원에서 서로 분업 차원으로서 서로 흘러다녔단 말이죠.
네.
그래서 그것을 어느 것을 갑자기 이렇게 차단시킴으로써 어, 우리나라가 갑자기 그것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어, 만들 수 있느냐, 이렇게 짧은 시간에 예, 예,
단기적으로는 힘들다.
예.
단기적으로는 어렵다고 보, 봅니다.
예.
그러나 이 계기에 이런 생태계를 전반적으로 점검하고 우리가 우선적으로 전략적으로 챙겨야 될 부분이 뭔지를 가지고 있어야 되, 됐었다는 거고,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것이 뭔가, 또 그와 관련된 예를 들어서 어, 이 그 부품 관련 그 재료 연구소나 이런 연구소에 그 진단을 해보고 뭐가 취약한가, 그 취약한 부분을 이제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정책적 대안이 뒤따라야 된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.
예. 예. 네.
예, 뭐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네. 네.
자, 의원님께서는 지난 과기정통부 장관 이제 인사청문회에서 이제 양, 양자정보통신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면서 뭐 안정적인 투자나 뭐 인재 양성 등을 말씀하셨습니다.
네. 네.
자, 양자정보통신이 좀 낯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양자정보통신이 이제 우리 삶에 가져올 구체적인 어, 미래 어떻게 보십니까?
네. 그래서 저는 여러 기술이 있지만은 앞으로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어, 연구를 준비하고 또 알앤디나 또 민간 기업과 또 우리 그 국가에서 중점적으로 어, 치중해야 될 분야가 바로 퀀텀 정보통신,
네.
예.
양자 정보통신 분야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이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리는 시기고, 또 이전에는 우리가 초고속 인프라, 초고속 인터넷 시대가 구십 년대에서 열렸고, 어, 또 새로운 파이브지나 또 그 이전에는 또 그 e-government나 이런 걸 통해서 이것이 확산되고, 저는 이제 이 과정을 주도해온 그런 중심적인 역할을 했었죠.
네. 예.
예.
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정말 뭐를 준비해야 될 건가 하는 것을 고민한 게 이천십육 년도 국감 때 제가 어, 양자정보통신에 대한 중요성을 그때 강조를 한 바가 있고 구체적인 법안 마련을 한 겁니다.
네. 네.
그래서 양자정보통신은 모든 분야에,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에서 어, 연산은, 연산 속도를 어, 기존의 컴퓨터와 슈퍼컴퓨터보다 어, 이억 배 정도 더 어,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
빠르게요.
네.
속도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한 측면은 이 보안 이슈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융합이 될 때 예를 들면 스마트카나 여러 가지 드론 기술이나 이런 게 에, 해킹이 될 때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
네.
네.
그래서 그 보안을 할 수 있는 또 기술이 양자 정보통신에서 나옵니다.
양자. 예.
그래서 이 두 개를 다 취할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의 융합시대에 가장 우선적으로 이 양자정보통신이 주도할 수 있는 세계가 열립니다. 그래서 그것을 우리나라가 표준부터 주도해서 그, 그 기타 테스트 베드나 상용화의 글로벌 퀀텀 밸리를 형성을 해서 이것을 주도하면 우리나라가 바로 미래에 먹고 살 수 있는
네.
예.
세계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분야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어, 그에 대한 저 제도적 준비를 해왔던 겁니다.
예. 네. 자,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양자정보통신 분야가 갖는 그 중요성을 말씀을 해주셨는데, 자, 아직 우리나라는 이 분야에 있어서 걸음마 단계라는 그런 평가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의원님께서는 정보통신진흥 및 융합 활성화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해서 지금 현재 예정 중이신데, 이 법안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 건가요?
그래서 이제 말씀대로 이제 이러한 새로운 연구 환경을 어, 우리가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생태계 분야도 있고, 또
예.
네.
이것을 상용화해서 바로 어, 어떤 부분은 그 걸음마 단계라고 하는데 일정 부분은 걸음마 단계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일정 부분은 굉장히 앞선 부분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
예.
그러니까 바로 뭐 이제 해킹 보안 이슈는 바로 어, 적용할 수 있는 그런까지도 연구, 예, 연구 수준이 가 있는 그런 기술 분야도 있습니다.
네. 수준이 돼 있군요. 예.
특허도 많이 좀 형성이 돼 있는 걸로 저는 파악하고 있고, 그래서 이것을 좀 더 어, 그 좀 촉진시키는 생태계를 어, 국가에서 만들어주고, 제도적으로 또 이것을 세계적인 어, 협동연구, 공, 어, 공동연구를 바로 상용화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어, 생태계, 이거, 이것을 저는 글로벌 퀀텀 밸리라고 이야기합니다.
네. 예. 네.
네.
그, 그것을 형성을 우리나라가 시켜 나가면 어, 충분히 앞선 어, 선점할 수 있는 그런 음, 그, 그 여러 가지 화, 환경을 우리나라가 만들 수 있고 또 그 결과도 어, 만들어낼 수 있다.
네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, 기업 환경이나 또는 여러 가지 민간 연구소나 또 공공연구소가 다 협업을 통해서 이것을 최대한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어, 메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아, 새로운 이정표를 양자정보통신의 예, 세계적인 이정표를 만들 수가 있다.
예. 예.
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이 법안을 어, 지금 어, 제출을 하게 된 겁니다.
예.
예.
어, 법안은 지금 완성이 됐고요. 다.
거의 예, 완성이 됐고 지금 서명을 오늘 서명이 거의 끝났습니다.
아, 아,
그렇군요.
예, 예.
그렇군요.
오늘 그 동료 의원님들 서명을 받고 지금 오는 길입니다.
네. 아.
예.
아, 예. 자, 그런, 그런가 하면 이제 내년에 이제 총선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이십 대 국회도 내년 초에 마무리가 되는데 앞으로 남은 이제 의, 기간 동안 의정 활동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듣고 싶은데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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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뭐 그것은 뭐 아직 공개적으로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.
네.
제가 뭐 많은 지역에 또 그, 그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있는데, 제가 이제 또 어, 마산 향우회 회장을 맡고 있고, 또 기존에 예, 마산이 가지는 이제 여러 가지 도시의 예, 우위성이 컸습니다.
출신이시죠. 예.
여러 가지 예술의 고향, 그다음에 예, 그 민주화의 성지, 삼일오이거나 부마 사태나
네.
네.
네, 이런 것의 본산이기도 하고, 그런 또 여러 가지 경제, 칠 대 도시, 경제 도시로서 어떤 중심이었기도 하고, 이제 그러한 어, 그 영화를 누렸던 우리나라의 그 중심 도시가 지금은 많이 쇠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거, 이러한 발전을 위해서 어, 그 새로운 역할을 해달라는 어, 요청을 제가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예.
예.
네.
그래서 그 고심 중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.
그렇군요. 네. 자, 오늘 정말 여러 이야기를 나눠봤는데, 자, 이제 이번 국정감사가 이십 대 국회의 마지막 국감이죠.
네.
네, 현재 과학계 가장 시급한 현안인 일본의 수출 규제에 맞서는 그런 대책 마련에는 여야가 함께 힘을 맞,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.
네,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